제롬 오빠 불쌍해 죽겠다 구리. 호로로 쭈쭈 빠레로.
우와, 이야, 시원하다. 아이고, 엄마. 조금만 가면 있다던 불산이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시원한 냉면 한 그릇 먹고 싶어요. 땀을 흘리는 게 건강에 좋다지만 이렇게 많이 흘리는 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거 아니에요?
새로운 바람은 여섯 마리의 용이 사는 육룡산에서 발생된다. 육룡산이라? 어?
내 말을 잘 듣도록 해라, 매그멘틀.
네, 말씀하십시오.
불산을 향해 가고 있는 마법 동자들이 이제 곧 네가 관할하는 지역을 통과할 것이다. 그러니 그들을 잡아서 처치하도록 하라. 실패해서는 안 된다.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음, 매그멘틀!
네.
너는 아주 잘생긴 남자야. 그런데 때로는 너의 악취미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정말 슬픈 일입니다. 데빌리아님마저 절 이해할 수 없으시다니 말이죠.
그런 거야 상관없지. 행운을 빈다.
대장님, 급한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서부마을의 넓은 귀족들이 대량으로 탈출을 기도했습니다. 지금 쫓고 있는 중입니다.
흠, 바보 같은 녀석들. 타마라, 식사 중에 미안하다만 네가 좀 가지고 있느냐?
어? 어?
와, 마왕 군사들에게 쫓기고 있나 봐. 좋아, 내가 갈게. 어, 내가 먼저 갈 거야. 어, 괜찮아. 이제 걱정하지 마. 나 간다. 어, 아무것도 아니군 그래. <laughs> 다시 한 번만 나타났다 마라. 아니, 저게 뭐지?
공룡이야!
위험해요. 어서 피해요.
어?
어?
어? 할머니! 푸르구리!
할아버지!
자, 받아라! 영아!
어떻게 나 꼼짝도 못하겠어.
영아! 어, 어, 어,
너 이 판국에 웃음이 나와?
어, 어, 미, 미안해.
어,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그래, 아주 잘했다.
그렇지. 아이고, 내 귀여운 공룡 괴물아.
이 마을에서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박제의 공룡으로 변하고 말지. 그리고 너희들은 나의 천국을 건설하기 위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하는 거야.
어, 아니, 땀을 비오듯이 흘리고 계시네요.
응, 맞아. 나도 지금 꼭 사우나 하고 있는 기분이야.
애를 치고 한가하게 그런 농담하고 있을 여유가 어디 있니? 야로레 빠빠!
어, 할머니 마술도 안 통하니 어떡하면 좋죠?
호로리 쭈쭈 빠레로 야! 아유, 야, 그만해. 그런 거 이제 지겹단 말이야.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저기 먼 곳 천사들의 노래 어릴 적 듣던 자장가래 바람에 실려서 들려오는 그 옛날 어머니의 노래 언제나 꿈속에 보이는 마음속에 저 별.
엘리, 그 노래는?
이 노래는 우리 마을에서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노래야. 꼭 자장가 같지, 그치?
어, 어 그래. 어? 지, 지진이다!
아니. 이런 참나원.
이건 성스런 불산이 노하셨다는 표시예요.
뭐라고?
그래요. 타마라가 우리 마을에 온 이후로 성스런 불산이 가끔 저렇게 노하세요.
타마라?
방금 우리를 공격한 마왕부와 공룡 말이에요.
모든 게 그 녀석 탓이었구나.
꼭 그렇진 않아요.
어때서요? 그놈이 아가씨 할아버지를 저렇게 만든 장본인이라고요.
타마라, 타마라가 우는 걸 봤어요.
에?
예?
전 그때 마을 사람들에게 주려고 성에 당근을 가져갔었어요. 그때 전 타마라가 무엇을 꿈꾸고 있는지 볼 수 있었어요. 엄마, 엄마가 보였어요. 불산에 계신 우리 엄마가. 전 그때야 비로소 깨달았죠. 타마라는 매그멘틀의 마술에 걸려있는 것일 뿐 사실은 성스러운 불산의 수호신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랬었군요.
아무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으면 성스러운 불산은... 하지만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야죠.
포기하는 수밖에 없죠.
나도 내일부터 성 건축 현장에 가야 해.
아, 대체 얼마나 더 견딜 수 있을까?
음, 아무 걱정 말고 우리만 믿으세요. 우리가 마왕 부족을 쳐부수고 타마라를 구해내면 되잖아요.
야!
어, 어.
혼자만 칭찬받으려고 하지 마. 그건 공평치가 않아. 저도 갈 거라고요.
하지만...
우린 사실 마법 동자들이에요.
마법 동자라고요?
사실 우리가 여기 온 목적도 불산을 되살리려고 온 거예요.
<laughs> 정말이세요?
그럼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하겠어요.
지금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야.
저도 함께 가겠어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에이구, 할머니도 이왕 만드시려면 좀 더 멋있게 만드실 것이지 이게 뭐야?
하지만 하늘로 날아갈 생각을 한 것만도 대단하죠. 저 밑에는 마왕제국 군사들이 깔려있거든요.
좋아요. 자, 한 번 더 복습해보자.
아, 우선 타마라가 우리를 공격해오면 난 할머니가 주신 이 잠자는 딸기들을 그 녀석 입에다 다 던져넣는 거야.
그리고 난 그 녀석이 비틀거릴 때 이 밧줄로 꽁꽁 묶어서 이 풍선배에 메어놓는 거지.
그리고 매그멘틀이 마왕신 로봇을 데리고 나타나면 나는 슈퍼 그랑조로 때려눕히는 거지. 화이팅!
나의 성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서들 오너라. 너희들은 특별한 손님이니 각별히 대우를 해주마.
안녕!
아, 저 나이에 동물 인형을 들고 재롱을 피다니 정말 역겨운 아저씨로군.
우린 당신을 혼내주려고 왔다고요.
허, 위대하신 데빌리아님의 부하인 이 매그멘틀을 무슨 수로 혼내주겠다는 거지?
야, 어떻게 하면 좋지?
글쎄, 이런 상황에선 도망가는 수밖에 없지 뭐.
그래, 일단 뛰어!
도망가도 소용없어. 매그멘틀 마그마!
와, 내가 상대하겠어!
용아! 저런, 용이처럼 힘이 센 애도 그냥 넘어가네.
그게 아니야, 이 바보야. 얼굴을 자세히 좀 보라고.
응? 알았다. 공룡 복장 때문에 눌려서 힘을 못 쓰는구나.
자, 이제 한 놈씩 슬슬 처리해볼까?
어림없는 걸. 이야!
용아, 정신 차려! 용아!
미안해, 난 괜찮아.
아니! 자, 어서 처치해!
제롬!
제롬! 어, 이런 복날 더위는 될 게 아니네. 어.
제롬!
타마라, 이 바보야! 넌 성스러운 불산의 수호신이었잖아. 그걸 잊으면 안 돼!
아직도 말할 기운이 남았나 보구만.
도대체 과거를 그렇게 깡그리 잊어버릴 수가 있는 거야?
제롬!
아, 그래, 맞아. 그거야. 그 노래라는 거 말이야. 그 노래가 타마라의 가슴을 울려서 과거가 생각나게 할지도 몰라.
타마라! 타마라?
저기 먼 곳 천사들의 노래 어릴 적부터 자장가래.
어떻게 된 거야, 타마라? 정신 차려!
실려서 들려오는
타마라, 기운내, 기운내!
어머니의 노래 언제나 꿈속에 보이는 것 마음속에 저별 저기 먼 곳 천사들의 노래 가까이
어? 이야, 됐다!
제롬, 드디어 성공이야. 엘리가 해냈어.
<laughs> 이 바보야. 난 미리부터 알고 있었다니까.
데빌리아님, 저에게 마왕 로봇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번엔 내 차례다!
좋다. 상대하지 마!
어떡하지? 슈퍼 그랑제를 불러낼 수가 없어!
포세이돈을 불러낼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랑조가 내 앞에 못 나타날지도 모르겠군. 난 지하세계 용암에 대해서 훤하거든.
큰 소리 치지 마! 지금이다! 마법총 발사!
날 배신하다니!
어, 타마라! 타마라, 어서 도망가!
민호야, 잊었나 보구나. 저 마왕 로봇은 두 개의 로봇가 합쳐진 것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두 배로 강해진 거다. 너도 마법의 힘을 높이도록 해라.
그래, 엘리하고 타마라도 최선을 다해 싸웠는데 나도 포기할 수 없어.
좋아, 단 한 번에 끝내주마. 매그멘트 마그마, 매그멘트 마그마, 마그마여 솟아올라라!
이로야!
자, 너희 마법 동자들도 이제 끝이야. 그렇지?
역시 빛의 신이 더 강해.
아, 아니 이럴 수가. 마그마를 다 증발시켜버리다니.
민호! 자, 이제 우리가 공격할 차례다.
알았어요. 지크걸 프리! 나라! 슈퍼 엘디 카이저! 에머거이 도르가! 마법의 힘! 검은 용 나라! 정의의 검! 슈퍼 엘디 카이저!
그럼 몸조심들 해요.
고마워요. 우린 꼭 불산을 되찾아서 다시 소생시킬 거예요.
그때까지 날 잊지 말고 꼭 기다리고 있어야 해요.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여러분, 모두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타마라 잘 다녀와라. 안녕, 부비.
안녕. 어? 엄마, 저기가 바로 성스러운 불산인가 봐요.